안녕하십니까. 쉽고 빠르게 익히는 어, 쉐어포인트 온라인 관리자 편에 대해서 말씀드릴 정홍주입니다. 일단 목차를 한번 보시면은 총 다섯 개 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부에서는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파워 유저가 뭐 관리자가 어떤 건지 한번 보시고, 가장 기본적인 내용은 라이브러리하고 목록을 관리하시는 게 사실은 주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 내용이 좀 많고, 사이트를 관리를 한번 해보시고, 우리 페이지 편집이나 아니면은 뭐 마스터 페이지나 테마를 좀 바꿔보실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그 오피스 삼백육십오에서는 쉐어포인트 온라인 관리센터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음, 관리센터가 어떤 건지 간단하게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과정은 저희 관리자라고 해서 파워 유저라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일단 요 자세한 부분은 제가 이 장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일단 관리자 측면에서 저희가 전반적으로 다뤄야 되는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라이브러리하고 목록을 가장 사실 어, 관리를 가장 많이 하십니다. 그 일반 유저한테 권한을 좀 더 줘가지고 관리하게 할 수도 있고, 일단 이 관리자는 전반적으로 방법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아이티 도움을 받으면서 이렇게 진행하는 거는 아니고, 어, 사이트 생성이나 뭐 페이지 편집이나 해서 아이티 도움 없이 전반적인 관리 활동을 저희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팀이나 조직의 생산성을 증대를 하실 수가 있겠고, 협업하는 방법을 확인을 해서 이제 사용자를 서포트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조직의 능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일단 어, 쉐어포인트 온라인 소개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쉐어포인트 온라인이라고 하지만 혹시 로컬에 어, 쉐어포인트 서버가 있으시다라고 하면은 그 쉐어포인트 사이트나 여기 쉐어포인트 온라인에서 보시는 사이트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정도 거의 동일해서 뭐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무리는 없으시겠고, 그래서 쉐어포인트 온라인이 어떤 건지 그냥 한번 보셔야 되고, 기존에 쓰고 계셨던 분들은 뭐 거의 동일하다는 거 아시겠는데, 새로 하시는 분은 뭐 저랑 같이 쭉 파보이죠. 관리적인 측면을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관리자가 도대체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지를 한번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많이 보는 거는 라이브러리나 목록의 설정인데, 여기 보시는 이런 화면입니다. 그러면은 메뉴가 상당히 많고, 음, 이 메뉴를 저희가 저랑 같이 뭐 다 볼 수도 없고, 가장 많이 보고 필수적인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저랑 같이 보실 거고, 어, 메뉴는 저랑 같이 이렇게 저렇게 클릭을 많이 해보시는 게 빨리 어, 습득을 하시고 이해하기 좀 용이하실 겁니다. 그러면 관리자 역할을 잠깐 봤으니까, 자, 일단 뭐 저희는 필요하시면은 라이브러리를 생성하셔야 됩니다. 아이티가 안 만들어주면은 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들 요구사항을 미리 알아보고는 라이브러리를 생성하셔야 되는데, 자, 생성하는 방법을 저랑 같이 한번 보시고, 이제 목록도 한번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라이브러리하고 목록은 간단하게 구분을 하실 수 있을 거고, 나중에 저랑 같이 하시면은 목록은 뭐 예를 들면 일정이나 여기 보시는 공지사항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자, 그 다음에는 저기 라이브러리나 목록에 보시면은 어, column이 저희 마음에 드는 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야, 이거 좀 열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요구사항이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그럼 이 열, 어, 열을 가지고 필요하시면은 필터링을 하시거나 그룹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열을 사실은 만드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자, 이런 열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고, 그럼 열을 만들었는데, 자, 여기 나오는 보기라고 해서 음, 필터링을 하시거나 그룹핑을 하시거나, 그래서 보기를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보기가 요겁니다. 요거고, 그러면 보기 설정에 가보시면은 열이나 기타 나머지 내용 가지고 내 작업이라고 하면은 제 것만 나오는 거죠. 담당자가 저인 것만 나오고요. 간트 차트라고 하면 간트 보기로 나오고, 모든 작업은 모든 보, 어, 모든 내용이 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들이 좀 보기 편하게 여기 내용들을 미리미리 만들어 놓으실 수가 있고, 앞에서 만든 열을 기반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권한 관리죠. 저희 사이트 레벨의 권한 관리도 가능하지만, 어, 우리 문서 라이브러리에다가 권한을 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문서 밑에 만일에 폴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폴더에도 권한을 줄 수 있습니다. 폴더에도. 폴더뿐만 아니라 문서가 여러 개인데 특정 문서만 제가 권한을 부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는 그냥 간단하게 사용자 초대도 가능하시죠.
그래서 일단 여기 문서나 폴더나 파일이나 이런 쪽에 권한 주는 방법은 대동소이합니다. 똑같습니다. 사실은 똑같고, 그래서 권한 관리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필요하시다라고 하면은 워크플로우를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사용자들이 이제 간단한 승인, 거부를 실행하실 수가 있는데, 이 워크플로우를 설정 안 하시면은 어, 메뉴가 활성화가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뭐 버전처럼 얘도 관-, 어, 관리자가 설정을 해 주셔야 하는데, 설정하시려고 하면은 어떻게 하는지 그 내용을 한번 다뤄보겠고, 그 다음에는 뭐 저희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나머지 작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여기 평점이라고 해서 이천십삼에서는 좋아요가 보입니다. 그래서 좋아요 버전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는 content 형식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음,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리고 뭐 고급 설정이라고 하는 메뉴도 있습니다. 거기 어떤 메뉴들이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목록하고 라이브러리는 그렇게 관리를 아주 주요한 기능만 저랑 같이 한번 보시고, 이제 사이트 관리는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트 관리는 필요하시다라고 하면은 하위 사이트를 생성을 하시는데, 굳이 생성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필요하시면은 생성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 하위에 무슨 별도의 프로젝트가 하나 저희가 설리, 만들어졌다 그러시면은 그 프로젝트 관리를 용이하시기 위해서 프로젝트 사이트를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이디어 게시하거나 블로깅을 하는 블로그 사이트도 한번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드시면서 권한 설정이나, 어, 저희 링크 모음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음, 위쪽 링크나 이런 쪽에 모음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어쨌든 하위 사이트 만드셔서 또 다른 사람한테 관리자 권한을 주고 그쪽에서 관리하라고 하실 수도 있어서 일단 하위 사이트를 한번 만들어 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 사이트 레벨에 또 권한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뭐 비슷한 권한 주는 방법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사이트에 먼저 권한을 주시고 목록이나 라이브러리에다가 권한을 주는 게 일반적인데, 일단 사이트 권한 관리하시면서 필요하시면은 여기 쉐어포인트 그룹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사용자를 추가해서 권한을 확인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위쪽에 내, 나오는 메뉴들이나 또는 오른쪽에 빠른 실행이라고 하는 메뉴가 나오는데, 이 탐색에 대한 부분을 설정이 가능한데, 지금 보시는 화면은 별도의 기능을 활성화해서 하는 내용이고, 간단하게 링크 편집으로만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에 대한 부분을 저랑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 사이트 색깔도 좀 다뤄본다거나 레이아웃도 뜯어 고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음 저희 관리자나 파워 유저가 하는 것보다는 아이티나 개발 쪽에서 여기 드롭다운에 여러 개가 나오게 미리 구성을 해 주게 되면 저희가 요 기능을 활성화해서 필요하시면은 이제 봄이나 여름이면 좀 밝은 색깔이나 시원한 걸로 바꿔주실 수가 있고, 아니면은 테마를 미리 만들어 놓거나 아니면 기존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테마를 저희가 적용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는 메인 페이지를 저희가 수정하거나 또는 또 다른 페이지를 만들어서 어, 거기다가 이렇게 저렇게 꾸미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앱도 있고 엑셀 서비스 같은 웹 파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페이지 편집을 여기서 한번 다뤄보시고, 그래서 레이아웃도 좀 바꾸시고 그림도 올리시고 뭐 등등등 그렇게 바꾸셔가지고 작업이 가능한데, 그 웹 파트나 또는 앱 중에 간단한 예제로 엑셀 서비스는 저희가 쉐어포인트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지금 버, 저 에디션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 라이센스가 만일에 이쓰리나 뭐 이런 경우라면은 엑셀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차트를 하나 웹페이지에 뿌려 주시려고 하면은 아이티 도움이 필요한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엑셀 문서를 기반으로 페이지 편집을 하는 웹 파트를 추가하는 예제로 간단하게 엑셀 서비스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이제 전반적인 관리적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사이트 레벨에서 관리적인 부분은 끝난 거죠. 근데 우리 전사 쉐어포인트 온라인 레벨에서 관리는 여기 쉐어포인트 관리센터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하시면은 사이트 모음을 별도로 하나 만들어 주시거나 여기 할당량 같은 부분을 변경을 하시거나 또는 이제 엑셀 검색이나 InfoPath나 이런 내용들에 대한 부분을 수정이 가능하신데, 이 부분은 음, 별도로 좀 보셔야 되고, 저랑 같이 간단하게 여기 사이트 모음 레벨에 대한 나머지 메뉴가 어떤 건지 한번 보시고 사이트 모음에 대한 부분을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어, 쉐어포인트 온라인의 관리자 power user 역할로 일단 어떤 건지 한번 보시고 목록하고 라이브러리 그리고 사이트 위주로 주요한 중요하게 많이 쓰는 어, 관리적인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